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순간순간을 인도해 주시고 또 이루어야 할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해야 할 바를 잘 감당하고 또 사랑할 것을 사랑하며 기뻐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할 것을 감사하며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음이라. 저희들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진정 사랑하고 또 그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복음 안에 나타나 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고 또 사랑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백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여름이 찾아오면 여름밤 집마당 멍석에 누워서 밤하늘을 보며 잠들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 수많은 별들을 헤아리다 보면 별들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착각에 빠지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별들을 헤아리는 나 자신이 기묘한 세상 속에 들어와 있다는 낯설음과 신비함을 느끼곤 하였습니다. 그 하늘의 별들을 헤아리며 신비해하는 나, 바로 그 나는 어디서 온 것일까 하고 묻곤 했습니다. 성경은 흙에서 왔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의 흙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현대 우주 물리학은 지구는 별들의 생성과 죽음이 반복되는 가운데에 만들어진 우주의 먼지, 중원소에 의해서 대다수 만들어지고 이것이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원재료가 되었음을 밝혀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란 바로 이 지구가 태어나기 훨씬 전 머나먼 뜨거운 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 우주 물리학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인간을 지구상에 출현시키기 위해 우주에서는 별의 탄생과 소멸, 그리고 은하의 화학적 진화 등 이 모든 과정이 소리 없이 체계적으로 진행되었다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매우 귀중한 존재입니다. 수많은 별들의 생성 소멸을 거듭하며 팔십억 년 동안 우주가 준비해준 우리의 삶, 뜨겁고 보람있게 사는 것만이 우주에 보답하는 길입니다. 신앙이라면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바로 이러한 우주를 만들어 주신 창조주께 우리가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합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십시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주의 영광과 보람을 위하여 일하는 청지기적 삶을 사십시오. 주의 나라와 그의 뜻을 바라며 소명으로 여기는 순간 직업은 곧 성직이 됩니다. 나의 뜻과 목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한 목표를 세우고 헌신하십시오.